고추나무 화분이 예쁜 나비가 왔네요. 이게 무슨 나방일까요? 나방 같죠? 나비가 아니라 예쁘게 생겼네. 날아가지도 않고 움직이네요. 예쁘게 생겼네요. 마당에 워낙 벌레가 많이 와서 벌레를 <laughs> 연구하는 중이에요, 지금. 아이고, 귀엽게 생겼네요. 나방 같아요, 나방. 나방은 만지면 안 된다고 그러죠. 근데 예쁘게 생겼네요. 나방이에요, 나방. 중심을 잡네요, 날개로. 이것 보세요. 중심을 잡죠? 나방이에요, 나방. 오늘 바람이 많이 불면 이렇게 딱 접네요, 날개를. 살아있는 생물이란 참 신기하네요. 심심하지 않죠? 아이고, 날랐어요, 날랐어. 날려갔네요. 날라갔어요. 고추꽃과 고추나무. 죠? 고추꽃이 지금 피긴 하는데 많이 열리진 않아요. 날이 약간 차가워져서.